이렇게 하고 있어. 어. 이건 정말 말이 안 돼요. 이거 크기 봐.
우리 백합 잡으러 온 거 아닌데.
여보, 여보, 여보. 여보, 이거 봐. 여보.
어우야.
대체 주먹하고.
이야, 이거 침.
그 오늘도 아내하고 같이 아, 해루질 나왔습니다. 아, 재미있게 놀러 가도록 할게요. 아, 야, 이게 우와, 오메, 오, 사는 거야, 짱이야.
짱이야. 어우야.
이건 진짜 대박이야. 여보, 이거 소라 아니 소라. 아, 소라, 그지?
아, 소라. 살아있네.
살아있잖아.
어메.
살아있잖아.
오, 대단해.
오, 대단해요. 짱이야.
어, 대단해.
네, 소라. 이건 뭐예요?
백합 또 있다, 여보. 이거.
어디요?
이거, 이거.
이거 뭐예요?
오, 씨.
이거 뭐예요?
이거 백합이요.
이게 백합이라고요?
예.
어디 어디 어디?
오야. 와, 대박이야.
야,
여기, 여기 또 있어, 여기. 여기 또 있어.
또 있다고요? 어디?
여기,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어.
여기 또 있네.
어.
이거 잘 안 보이, 진짜.
응.
진짜 안 보여. 백합. 와, 이거 이렇게 잘 보인다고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 이건 정말 말이 안 돼요. 이거 크기 봐.
우리 백합 잡으러 온 거 아닌데.
여보, 여보, 여보. 여보, 이거 봐. 여보.
어우야. 이건 아니야.
자, 이 주먹, 제 주먹하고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와, 대단해.
와, 이거 봐. 여보. 내 제 주먹하고 주먹하고 주먹하고.
이야, 이거 십 년은 먹었나 보네. 십 년은 먹었나 봐.
와, 진짜 그렇게 굵냐? 아,
하나 더 잡았으면 좋겠는데? 잡았으면 좋겠는데?
야, 어디 어디 내 손을 짚어봐요. 어디 잘 안 보여. 싹 자기가 꺼내봐야죠. 자기가 손으로 꺼내봐야지. 아, 이런 건. 이야, 백합. 와, 저, 저. 우와.
짱이야.
자기 주먹하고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놓고. 와, 이야.
와, 대박.
백합. 야, 오늘 백합을 몇 개를 보는 거야? 예?
응.
야, 네 개를 보나? 어디? 또 있다고요? 야, 나 미치겠네 오늘. 예?
또 있어, 여기.
어디요? 아, 아, 이걸 어떻게?
아이씨. 어떻게.
예?
야, 왜 이렇게 눈에 보이지? 어? 와.
와, 대단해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보이세요? 잘 안 보이죠, 이거?
와.
이게 잘 안 보이지, 이게.
왕건이야, 왕건이.
야, 이거 진짜. 야, 야, 이거 봐. 대단.
엄청 크지?
예, 이거 보세요. 우와.
엄청 크네. 대단해. 짱이야, 짱. 어디야?
안 보이죠?
어디?
여기 또 있어요. 여기. 안 보여요.
안 보여?
이거 안 보여. 이씨. 오, 저, 저, 저.
야야야, 저, 저거.
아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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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짱이야.
우와.
짱이야, 짱.
아, 대단해.
어째.
와.
Good, very good. 이야, 백합. 이쪽에 백합 좀 나오는 자리니까 한번 백합 좀 볼게요.
줌, 백합 줌 줌.
백합 잡는 도구로 잡는 게 아니고요. 어, 워킹하면서 눈으로, 눈으로 확인하면서 백, 좀 백합을 찾고 있거든요. 백합이 어, 주먹만한 게 어, 상당히 많습니다. Good. 찾아보세요. 꺼내보세요. 와. <laughs> 진짜 짱이야, 짱이야.
짱이야. 야.
와, 야, 이거 진짜 이거 실화야, 실화. 야, 백합이, 백합이 이렇게 클 수가 없어요, 진짜.
이거 꿈이 아니에요. 아. 아.
이거 진짜 오늘, 야, 백합.
어, 대박 났는데?
야, 짱이야, 짱. 와, good. 야, 이쪽에 많아요. 근데 저는 하나도 안 보이죠? 어디, 어디요? 어디, 어디, 어디요?
본성으로 다니지 말고 여기 있잖아.
아, 권성으로 다니지 말래요. 자꾸.
여기, 여기, 여기. 아우.
큰일 났어요. 야, 이거, 이거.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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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어. 이거 실화입니다.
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우리 지나갔는데 잃어버렸네. 또 안 봤네.
예. 야, 여러분.
봐봐요. 봐봐요. 봐봐요.
여러분, 빨리, 빨리, 빨리. 어떻게 잘.
와, 와, 대단해. 다 사이즈 똑같아.
와. 우와. 이거 진짜 대박이네.
여기 사이즈 똑같아.
야, 진짜 백합이 이렇게. 응? 이렇게 클 수가 있어, 그래?
이거 엄청 오래된 거야.
예? 진짜 여기. 야, 이거 끌개로 긁, 긁고 다니면 엄청 많겠는데요?
그러게.
예? 아, 아, 제가 좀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 예? 이쪽으로 가지 말래요. 어떻게 전에 빨리 찾아야 되는데. 이거 아닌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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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쑥쑥. 아유, 진짜 안에는 그냥 쑥쑥쑥 해다 그냥 봐요.
우와, 우와.
야, 너무 크, 너무 크대요.
너무 커.
큰일 났어요. <laughs> 와우.
이건 현실이야, 현실이야. 아, 씨, 이건 아니다.
야, 진짜 씨, 대단.
이건 아니야.
야, 짱이야.
뭐 하는 거야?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나는 하나도 못 잡았네. 아, 이거 아내가 진짜 백합 귀신이에요. 와, 이거 어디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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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인 데 있잖아. 이런 데 파인 데 이렇게 긁어보면 뭐가.
아, 파, 파진데 이렇게 이렇게 긁어보래요. 야, 아, 이거, 이거는 딱 보이죠, 눈에. 이건 뭐 딱 눈에, 이건 눈에 딱 띄니까요. 그죠? 이런 거는. 이런 건 적으니까. 적으니까 방생을 해주고, 방을 살려주고요. 예, 자기가 좀 찾아봐야 되는데, 내가 좀 찾아야 되는데, 여기다! 그래서 드디어 하나 찾았다.
대박, 대박. 오, 짱이야, 짱이야, 짱이야.
드디어 하나 찾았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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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한번 보세요.
여러분 보셨어요? 어, 와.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 불 좀 비춰보죠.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움푹 이렇게 파였죠? 아니, 너무 이렇게 움푹 파였어요. 파인데 이거 보이시죠? 여기. 하, 이렇게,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죠? 보이시죠? 짠! 야, 이게 백합이에요.
똑같네, 사이즈가.
야, 다 똑같네, 사이즈가. 됐죠? 아, 이제 됐어요. 이제 뭐 이것만 하고 오늘 뭐 일찍 해루질, 일찍 철수를 해야죠, 뭐. 이야, 진짜 기가 막히네, 뭐. 한번 볼게요. 오늘 얼마나 잡았나. 이거 보세요. 이야, 진짜 이런 거 진짜 처음 봤어요. 와, 이렇게 크다고? 진짜? 예? 여러분, 백합이 이렇게 크다고요? 예? 오, 둘, 넷, 여섯, 여덟, 열 마리. 열 마리 잡았어요. 보세요. 야, 백합.
동영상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기가 막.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